안녕하세요. 아키폴리오입니다. 저는 건축시공기술사 130회 필기와 실기를 동차에 합격했습니다. 많이 아시는 것처럼 130회는 966명이 응시해서 그중 16명만 합격을 했는데 제가 운이 좋게 이 16명에 들었던 겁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합격률 1.6%의 시험을 통과했는가, 그 비밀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사실 공부는 하지 않고 어떻게 공부할 것인지를 공부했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아내가 제발 그냥 공부를 하면 안 될까? 라고 했을까요? 덕분에 건축시공기술사를 취득하는데 상대적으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길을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겪은 이러한 시행착오를 다른 분들이 똑같이 겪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건축시공기술사 합격 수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러한 제 노력이 더울 때 더운 곳에서 일하고 추울 때 추운 곳에서 일하는 기피대상 1호의 직업을 가진 모든 건축 엔지니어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합격 후 느낀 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수험생활 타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처음 22년 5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22년 6월 한 달 정도 스터디 카페를 다니면서 약 51시간 정도 공부를 했고 22년 7월 128회 첫 시험을 응시를 했는데 59점으로 불합격을 했습니다. 22년 12월부터 2월까지는 스터디 카페를 다니면서 95시간 플러스 알파 시간을 공부를 했고요. 그렇게 23년 2월 응시했던 129회에서는 58점으로 떨어졌습니다. 절치부심한 저는 23년 4월에서 5월 스터디 카페에서 약 78시간 공부를 하고 드디어 23년 5월 130회에서 60점 턱걸이로 합격을 하게 됩니다. 제 수험 생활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수험 생활은 약 1년 정도 했습니다. 22년 5월부터 23년 5월까지 수험 생활을 했습니다. 순 공부 시간은 약 290시간입니다. 스터디 카페 누적 이용시간 기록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289시간 19분으로 약 3.2개월, 약 100일 정도 공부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128회, 129회, 130회 이렇게 필기시험을 총 3회 응시를 했습니다. 제가 사용한 펜은 총 24자루 정도 되고 이를 계산해보면 일주일에 1.5자루 정도 사용한 꼴이 됩니다. 서브노트는 약 960페이지 정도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를 계산하면 일주일에 약 60페이지의 서브노트를 작성한 꼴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합격 후 제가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절대 쉽지 않습니다. 괜히 시작했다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고 누가 건축시공기술사가 쉽다고 했는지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절대 쉽지 않습니다. 상당한 각오를 가지고 수험생활에 돌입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단기간에 최대한 집중해야 합니다. 이왕 시작했으면 최대한 집중해서 많은 시간을 투입해야 합니다. 저는 출퇴근 시간에는 장판지와 서브노트를 계속해서 읽었고 현장으로 이동할 때는 스마트폰에 찍어놓은 서브노트를 계속 읽었으며 점심시간에는 셀프 모의고사를 한 문제씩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평일에는 퇴근하고 새벽 1시까지는 졸린 눈을 비비며 공부하려 노력했고 주말과 휴일은 쉬는 날이 아니라 밀린 공부를 하기 좋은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로 가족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최대한 시간을 짜내야 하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일을 가족 구성원 중 다른 누군가가 대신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더욱 단기간에 최대한 집중해서 끝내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가치 있는 도전입니다. 저조차도 노가다라고 폄하했던 건축이라는 업을 바라보는 태도가 사뭇 진지해졌고 아는 만큼 보인다고 했던가요? 건축은 분명 제가 감히 가늠할 수 없는 깊이의 심오한 학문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노력하는 모습을 통해 가족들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하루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고 시간을 쪼개 살아본 경험은 돈을 주고도 살 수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건축시공기술사 합격하면서 느꼈던 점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상세한 공부하기 방법, 공부 팁 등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